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기타와 노래 정경량입니다. 오늘은 옹달샘 C장조 음, 어, 선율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옹달샘 음, 그동안 몇 개의 영상으로 올려드리긴 했는데 오늘 이제 C장조 선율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. 곡조도 아름답지만 재미있는 것은 이 짧은 동요 어, 곡 안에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음계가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음계 공부도 할 겸 곡조도 외울 겸 이 곡을 가지고 음계 연습을 겸하면, 음계? <laughs> 예, 음, 음정 연습을 겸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걸 권장을 합니다. 자, 미솔 도 미솔 파랄라 대부분 많이들 외우고 계시죠? 이 계명으로 미솔 도 미솔 파랄라 솔시레 파 미레도. 자, 음, 시작할 때 미와 높은 도를 함께 잡고, 그리고 여기도 담당선을 다 대고 사 번 선에다가 사 번 선을 칠 거니까요. 미를 사 번 선 대고 일, 이, 삼 번은 담당선에 대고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 다 양쪽을 다 준비하고 마음도 편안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미솔 도 미솔 미솔 도 미솔, 네, 파 랄라 랄라 할 때 여기가 이제 I M을 교대로 이제 치는 것이 마냥 쉽지는 않아요. 담당선이 아니거든요. 파 랄라. 그 다음에 솔시레 파미레도는 이제 중요한 게 안 치고 있는 P를 사 번 선에다 대고 치는 것이 중요해요. 솔, 시, 레, 파, 미, 레, 도 이런 식으로요. 반복이 되니까 약간 약하게 변화를 줘서 파, 랄라 대고 솔, 시, 레, 파, 미, 레, 도 이렇게 도, 미, 솔 동시에 짚었잖아요. 파, 미, 레, 솔, 시, 레, 파, 미, 레, 도. 레, 도를 동시에 짚는 것이 중요하잖아요. 음정이 낮을 때는 무조건 두 함께 짚으라고 그러셨죠? 예, 말씀드렸죠? 레, 도, 그죠? 그 다음에는 맨 첫 번째 거 이제 다시 반복해서 끝나는 거잖아요. 미솔, 도, 미솔, 파, 랄라, 솔, 시, 레, 파, 미, 레, 도. 끝나니까 약간 ritardando 점점 느리게 이렇게 끝내보았어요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예, 간단한 것 같지만 여기에도 아까 그, 어, 음계, 예, 공부할 때처럼 아주 숙지를 해야만 되는 항목들이 여기 이 곡 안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잘 연주해 보시는 것이 아주 좋겠습니다. 자, 끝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렇게 해서 옹달샘 C장조 선율, 어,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